예전에 와서 참 기억에 남았던 피시마켓이 새 단장을 했습니다. 새 단장을 해서 저렇게 새 건물로 해서 만들어졌고, 그 옆에서 고기를 사서 먹었던 집이 저렇게 새 단장을 해가 있습니다. 그 옆에는 모래사장이 아주 좋고 포장이 잘 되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바뀌었지만은 예전에 마푸토에 와서 느꼈던 그 정취를 맛볼 수 없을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. 그때는 정말로 사람들이 많은 가운데 고기를 선택을 해서 그렇게 해서 먹었었는데 그 기억이 사라졌습니다. 현대화가 좋은 건 꼭 아닌 것 같습니다.